아, 못 막어, 절대로. 아, 이건 못 막아요. 네, 얼굴 보고 던지는 거 없죠?
아, 던지는 거 있어요.
그런 게 어딨어? 없어.
얼굴 보고 던지지만 얼굴에 던지지 않아요.
여기 프로 선수들이 얼굴 보고 던지는 게 말이 돼? 그게? 그러면 신발 벗어야지.
공이 생각보다 작아가지고 그래도 좀 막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잘 막으실 거는 같아요.
워낙 좀 유명하시고 그 선수 때도 잘 막으셔가지고 어, 좀 반사신경이 좋지 않을까요? 그래도.
아이씨. 어. 연습하다가 다 해야 되겠네.
핸드볼에서 키퍼가 차지하는 비중은 얼마나 돼요? 어떤 키퍼일 것 같은지?
뚱뚱한 골키퍼.
키퍼가 혹시 공격에 관여하기도 하나요?
그래도 저희는 빠른 경기를 하는 종목이어서 키퍼가 막아줘야지 공격을 더 빨리 나갈 수 있기 때문에 키퍼도 막는 게 좀 중요하거든요.
오늘 경기 예상해 보시면?
십오 대 십이 정도? <laughs> 십오 대 십이 정도?
누가 십이, 십이죠?
우리가 십오지.
예?
우리가 막아야지, 진짜.
네, 너가 먹어. 너가 딱 열두 개만 먹어야 돼.
막아줘야지.
안 다치게.
네.
여기서
파이팅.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이.
오.
아, 되게 기분 나빠. 웃으면서 던져. 웃으면서 내 얼굴 보면서 던져. 아우, 다리가 안 빠지네. 아우, 아우, 다리가 안 빠지네. 어, 저, 저 텔레비에서 봤던 건데? 이거.
Set me free or give me death, yeah. Living good, I've been blessed, yeah. Shout out all my enemies, all the best. You can set me free or give me death, man, I'm on my way, yeah. You can find out, you on time out.
내 손 맞았어.
You been dealing with the devil, where you sign at? Yeah. Oh Lord, you getting
잘 선방하고 계세요.
아, 멀리서만 하면 괜찮을 것 같아. 이게 야, 핸드볼 되게 힘들겠다. 지금 이게 하는 거 보니까 오펜스, 디펜스가 이게 완전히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되게 힘들 것 같아.
해지당한 소감이 어떠세요?
캐치가 원래 잘 안 나오나요, 핸드볼에서?
네, 맞아요. 네, 안 나와요. 근데 캐치를 하시다니 진짜.
하나, 둘, 셋.
아이.
하나, 둘, 셋.
아이!
아, 아, 막을 수 있었는데. 다 내 잘못이야. 나만 믿고 해. 패배는 내가 잘못한 거야. 수비 잘해, 그러니까. 여기서 누가 던지던데, 나와 있으면. 어허. 이게 모든 건 다 어깨 동무 다 하는 거야, 구기 종목은. 아, 야. 아. 그냥 들어가던가, 손은 왜 맞고 들어가? 이게 최고 짜증나. 일로 가. 왼손? 왼손, 오른손. 왼손. 다, 그리고 다 오른손 일로 때렸으니까 왼손이니까, 어. 오른손이야? 구라, 구라치는 거야. 어, 구라! 오른손이야? 구라, 구라치는 거야. 어, 구라! 와. 얼굴, 얼, 만약에 얼굴 맞으면 내가 던지고 싶어 던진 거 아니에요? 맞죠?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 던져! 던져!
아. 근데, 아, 먹어달라고요? 잘 던지면 먹을게요.
이건 나한테 뭐라 하지 마. 이거 돌아가잖아. 이거 돌아가지 마. 아. 네.